안녕하십니까. 저는 핌스의 대표이사 김영주라고 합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대외 환경에도 불구하고 저희 핌스라는 기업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지켜봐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핌스의 기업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입니다. Business overview, core competence, investment point 이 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핌스의 아이덴티티는 최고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보다 혁신적인 종래 없는 기술을 만들고 있습니다. OLED metal mask 시장을 선도하며 OLED 디스플레이 발전에 이바지하는 기업으로서 저희 핌스의 새로운 기술 개발을 항상 기다리는 세상의 분위기를 만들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회사의 연혁입니다. 저희 핌스는 2015년 7월에 설립하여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여왔는데요. 그 성장 핵심 배경에는 저희 회사의 기술력과 디스플레이 산업의 성장 시기와 잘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제품을 이제 제조하는 핵심 기술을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박판을 가공하여 구멍을 뚫는 etching 기술이 있고요. 그렇게 제조된 그 etching 시트를 정밀하게 인장하여 용접하는 인장 용접 기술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저와 이제 공동 창업한 주강현 실장님은 30년간의 etching 기술을 가진 세계 최고의 etching 전문가로서 국내에서 최초로 6세대 마스크를 etching을 하였습니다. 저는 메탈 마스크를 디자인하고 인장하는 쪽의 엔지니어였고요. 국내 OLED 산업 초창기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무수히 많은 패널 회사들의 그 마스크를 디자인한 경험을 보유하고 있고, 자연스럽게 산업의 이해도가 높아지다 보니 저희 회사의 주력 제품인 F마스크나 S마스크 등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회사의 주요 경영진들이 이 메탈 마스크 산업과 관련된 그 국내 대기업의 회사에 근무를 하였던 분들로서 그 전문적인 그 인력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저희 핌스의 경영 철학은 다음과 같습니다. 언제나 정도를 추구하는 회사가 되어 투명하고 공정하며 신뢰성 있는 회사가 되려고 합니다. 또한 항상 혁신을 통하여 기술을 개발하고 제품의 품질을 향상시키는 활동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 핌스는 구성원이 행복한 회사가 되려고 합니다. 회사와 거래하는 모든 고객이 행복한 회사, 회사에서 일하는 모든 임직원이 행복한 회사, 회사에 투자한 모두 주주의 가치가 증대되어 모든 구성원이 행복한 회사가 되려고 합니다. 다음은 저희 핌스의 사업 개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요 제품 OLED 공정용 마스크입니다. 저희 핌스의 OLED용 메탈 마스크는 디스플레이 패널 업계에서 핵심 부품 중 하나로 분류가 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중요 부품으로 이제 인식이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커다란 중국의 패널 회사들 공장을 가보면은 거대한 이제 증착기들이 일렬로 이제 쭉 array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 투입되는 재료들이 각각 각종의 유기물질, 그리고 저희 metal mask, 그리고 그 위에 이제 TFT glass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 많은 chamber에 모두 저희 이제 각각의 마스크 제품들이 꽂히고 각각의 유기물들이 있는 chamber를 돌아다니면서 OLED 디스플레이가 완성이 됩니다. 최고의 이제 상품이라고 하면은 F마스크라고 널리 저희 업계에선 통용이 되고 있는데요. F마스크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보시는 첫 번째 동영상처럼 초기에 이제 FMM 마스크라고 해가지고 RGB 화소를 이제 결정짓는 중요한 이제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을 어떻게 만드냐 하면은 이 보시는 동영상처럼 OLED 프레임이라는 부품에다가 이런 얇은 박판 시트들을 하나하나 인장을 해서 붙이게 됩니다. 이런 제품들을 이제 하나하나 붙인 후에 가장 이제 핵심 부품인 FMM 스틱을 정밀하게 이제 인장을 해서 붙이게 되는데요. 이 모든 공정들을 각 패널 회사들이 외주 제작해서 프레임을 수입하고 이런 마스크 시트를 저희 같은 이제 etching 업체한테 수입을 받고, 그리고 이 FMM 시트도 수입을 해서 이 제품들을 하나하나 array 해가지고 붙이는 공정이었는데요. 저희 핌스의 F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복잡한 구조를 일원화해 가지고 하나의 이제 제품으로 이제 저희가 구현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패널 회사들이 각각 사가지고 직접 제작하던 아이템을 저희 회사가 직접 제작하여 납품을 하면은 패널 회사들은 가장 중요한 이제 FMM 스틱만 이제 붙이는 공정에만 몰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 이런 간결한 공정 구조로 이제 비용이나 이런 것들도 최소화가 되고, 무엇보다도 사업을 시작하는 패널 회사들이 OLED 패널을 만들 때 가장 이제 어려워하는 FMM 이제 그 제조 기술에 관련해 가지고 그 제조 기술만 개발하면 끝이 아니고 이런 스틱들을 붙이는 기술들도 굉장히 많은 숙련도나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저희 제품을 사용해 가지고 이것들을 제작하다 보니 굉장히 수율이 올라가는 효과를 이제 체감을 하게 되고, 사업 초창기부터 저희 F마스크를 전 세계 모든 패널 회사들이 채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초기 사업을 시작하는 여러 중국의 패널 회사들은 한국의 사업 모델을 그대로 이제 따라하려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이제 기술인 이런 스틱을 array 해가지고 제작하는 공법을 검토를 하다가 저희 F마스크를 같이 이제 사용을 해보고 상대적으로 수율이 월등하게 나오는 저희 F마스크를 초기에 채택을 하다 보니 실질적으로 현재는 모든 패널 회사들이 저희 F마스크를 채택해서 이런 OLED 디스플레이를 만드는 사업 방식으로 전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S마스크에 대한 소개를 드리면요. 일반 이제 그 OMM 공정에 사용되는 마스크인데요. 단면을 보시면은 이런 이제 기판의 손상이 가지 않기 위해서 half etching이라는 공법이 이제 적용이 돼가지고 공간이 좀 이렇게 띄어지게 됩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많은 패널 회사들이 한 5, 6년 전부터 이제 지속적으로 저희 업체들한테 요구를 해온 것들은 수율 향상을 위해서 공간을 띄었지만 이런 띄어진 공간 때문에 옆으로 이제 유기물들이 들어가서 이걸 섀도우 현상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섀도우 현상 때문에 보다 이제 정밀한, 보다 아름다운 디스플레이를 만들기가 쉽지가 않으니 접촉은 안 하게 얇게 이제 금속의 half etching을 파면서 정확한 이제 패턴 형성을 할 수 있는 제품을 공급을 해줄 수 없겠냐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아왔고요. 실질적으로 이런 수요를 체감을 하면서 저희가 기술 개발에 이제 매진한 결과 종래에는 이제 구현 불가능하던 슬라이드 etching이라는 저희 기술을 개발을 하여 저희 제품에 적용을 해서 실질적으로 패널 회사들이 원하는 제품 형상을 구현해 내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시장에서 요구를 해왔던 사항이라 개발 초기부터 굉장히 많은 이제 테스트 요청들이 전 세계적으로 들어왔었고요. 실제로 저희 제품을 사용을 하고 기존 제품보다 월등하게 이제 수율이 개선되는 것들을 느끼면서 굉장히 빠르게 시장에 채택이 되어서 현재 저희의 주력 제품군으로 성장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 OLED metal 마스크의 제작 공정입니다. 저희 핌스의 OLED 마스크는 다음과 같은 공정을 통하여 제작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원자재 니켈 alloy를 수입을 하여 저희 회사에서 금속 박판을 etching하는 공정을 통해서 여러 가지 필요한 패턴들을 형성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형성된 패턴들을 정밀하게 인장을 하여서 레이저 용접으로 프레임에 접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제품을 여러 가지 이제 측정 방식들을 통해 가지고 검증을 하고 패널 회사들로 이제 출하를 하게 되는데요. 간략한 공정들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이 각각의 공정들의 장비들은 모두 독자적으로 저희가 제작을 한 장비들이며 여러 가지 복잡한 공정의 노하우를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음으로 해서 다른 경쟁사들이 따라할 수 없는 영역을 구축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저희 핌스의 글로벌 고객 네트워크입니다. 저희 핌스는 OLED 패널 제조 회사들의 거의 대부분의 저희 제품을 공급한 이력이 있고요. 이 중 많은 회사들이 저희 핌스의 마스크만을 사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저희 핌스의 경영 성과입니다. 저희 핌스의 매출액 추이를 보시면은 2018년 매출은 전년 대비 2배 이상 성장을 하였고 2019년 매출은 전년 대비 3배 이상의 성장을 기록하였습니다. 영업이익 및 순이익도 매년 급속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저희 회사의 매출 구성입니다. 좌측의 파이 그래프를 보시면 F마스크가 39%, S마스크가 32%, 그 외 OMM 마스크가 14%, CVD 마스크가 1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핌스의 핵심 역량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희 핌스의 가장 큰 장점은 독보적인 기술력으로서 OLED 디스플레이 업계에 새로운 시장을 창출했다는 점입니다. 종래에 없었던 시장을 저희가 저희 기술로 창조를 하여서 모든 회사들이 저희의 제품을 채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국내 경쟁사와 차별화되는 특허 기술과 효율적인 제조 라인을 보유하고 있는 저희 회사의 장점을 비교한 비교표입니다. 현재 저희 핌스는 폭발적인 성장이 잠재되어 있는 중국 시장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핌스는 중국 업체의 초기 라인 세팅부터 독창적인 F마스크를 적극 홍보하고 공급해왔으며 좌측 그래프와 같이 회사가 고객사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을 만큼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회사는 향후 OLED metal mask 1위의 업체가 되고자 하며 국가 경제 또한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저희 핌스는 IPO 이후도 보시는 바와 같은 전략을 계속할 것입니다. 현재 중국 고객사에 집중하고 있지만 OLED 시장이 한국에서도 급속하게 커져가고 있는 만큼 한국의 고객에도 지속적으로 매출을 확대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국내 생산 인프라를 확장하는 만큼 중국의 생산 인프라도 확충하여 두 개의 생산 거점을 운영하고 현장에서 발생하는 이슈들에 적극 대응함으로써 고객의 최고의 마스크 제작 업체가 되고자 합니다. F마스크로 새로운 시장을 창출해 내었듯이 또 다른 신기술 개발로 새로운 수익을 창출할 계획으로 연구개발 인력도 지속적으로 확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회사가 발전할 수밖에 없는 국내 시장 상황과 저희 회사의 노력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세계 OLED 디스플레이 시장은 점점 성장하고 있는데요. 2023년 예측 기준 중소형 OLED 시장의 규모는 한화로 약 50조 원에 이릅니다. 두 번째로 중국 OLED 시장의 지속 성장성입니다. 현재 중국은 정부 주도로 OLED 디스플레이 산업을 육성하고 있으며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굴지의 디스플레이 업체가 OLED 제작 라인을 증설하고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글로벌 OLED F마스크, S마스크 시장 선점입니다. 저희 핌스가 다른 이제 경쟁 업체라 차별화되는 점은 저희만 이제 공급을 할 수 있는 시장이 저희 경쟁사 대비 시장의 거의 100%에 이를 정도로 규모가 큰 장점이 있고, 현재 당사는 글로벌 고객사가 라인을 증설할 때부터 제품을 홍보하여 회사 제품을 필수적으로 사용하는 제작 라인이 증설된 만큼 고객사의 수요를 선점하고 있습니다. 저희 업계가 조금 투자자 측면에서 매력적인 부분은 뭐냐면은 저희의 성장 시기를 좀 구체적으로 예측할 수 있는 포인트가 존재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모바일을 직접 제조하는 그 애플 또는 삼성, 화웨이 같은 회사가 저희 이제 주요 고객사인 패널 회사들의 그 디스플레이를 사가지고 이제 제조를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저희가 거래하고 있는 패널 회사들이 이런 모바일 완제품 회사들의 제품을 공급하는 시점을 보시면 저희 회사의 성장 시기를 정확하게 예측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회사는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국내 회사의 마스크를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향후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저희 회사의 성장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신기술을 적용한 차세대 F마스크를 개발함으로 인해서 회사가 가지고 있는 시장을 방어하고 있는 전략입니다. 저희 F마스크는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업그레이드되고 있으며 현재 업그레이드된 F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주요 고객사와 2025년까지 독점 공급을 하기로 계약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수출에 집중하던 전략에서 벗어나 국내 고객사의 시장에 신규로 진입하고자 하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IPO 자금을 기반으로 생산 거점 및 생산 설비를 확보하여 신규 늘어나는 capa에 대비할 수 있는 생산력을 확충할 예정입니다. 또한 저희 핌스는 올해 상반기에 프레임 업체를 인수를 하였는데요. 프레임 업체의 인수 의미는 다음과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업계 최초로 유일한 수직 계열화로 프레임 사업을 내재화하여서 마스크와 프레임을 결합할 때 최고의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수 있는 점이 있습니다. 둘째로 제품 경쟁력을 강화하여 상호 연구 활동을 통한 최고의 정밀도를 가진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또한 프레임에서 발생하는 수익마저 흡수함으로써 저희 핌스의 원가 경쟁력은 더욱 향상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저희 핌스는 폭발적인 성장에 발맞추고자 다음과 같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폭발적인 증가가 예상되는 중국 시장을 대비하여 현재 청두에 생산공장 법인을 설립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여파로 인하여 예정보다 지연된 측면이 있지만 올해 하반기에는 시운전을 준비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한에도 생산공장 법인 설립을 계획해 있습니다. 고객의 가장 최접점을 현지에 만들어 안정적인 공급 및 서비스로 고객의 가장 최우선적인 파트너가 되고자 합니다. 또한 국내 capa 또한 증설 계획하고 있는데요. 국내에 공급되는 물량은 국내에서 생산되는 것을 원칙으로 고객의 수요에 맞는 생산 능력을 갖추고자 합니다. 저희 핌스는 일시적으로 성장하는 회사가 아닌 지속적인 활동 및 성장을 위하여 보시는 바와 같은 활동을 계속해 나아갈 것입니다. 차기 모델 수주 및 중국 법인의 생산량을 확대하고 선행개발 제품을 공급함으로써 주력 제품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하여 노력할 것입니다. 또한 중국 특정 업체에 편중되어 있다는 시장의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하여 국내의 다른 공급사로의 시장 점유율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것이며 공급하는 제품군도 다양하게 늘려갈 것입니다. 또한 차세대 기술 선도 및 다양한 소재를 활용함으로써 명실상부 세계 최고의 OLED metal mask 업체가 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핌스의 기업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